언제라도 내 편이 돼준 너. 네, 안녕하세요. 응급실을 부른 이지의 오진성입니다. 제가 또 오랜만에 헤이데이 채널에 출연하게 됐는데요. 오늘은 또 제가 젊은이들의 성지죠. 건대 입구역 먹자골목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오늘의 주제는 우리 젊은 친구들도 응급실을 따라 부르고 떼창을 할지 제가 궁금해서 한번 나왔는데요. 여기가 맛집이고 hot place라고 하니까 제가 또 가서 안주하고 술 한잔 먹고 있다가 응급실을 틀었을 때 사람들의 반응이 어떤지 보도록 하시죠. 가보시죠. 발리에서 생긴 일 주제곡을 불렀던 현섭이 형 초대했습니다. 예.
나는 되겠니 이 생에서. 키를 높게 잡았네요.
그런 노래였나? 네. <laughs> 자, 일단은 고깃집에서 먹던 된장 술밥이 기본 안주로 나옵니다. 소주 안주로는 이만한 음식이 없거든요.
와, 맛있어.
아우, 전 매운 거 좋아하는데 너무 얼큰해서 맛있어 진짜. 곱돌이탕. 제가 곱돌이탕을 진짜 좋아하거든. 지금 제가 먹방하고 있는 이곳은 일 층이고요. 이 층에는 제가 오늘 이벤트를 몰래 준비했습니다. 손님들은 모르게 제가 깜짝 등장을 할 건데요. 과연 많은 분들이 떼창을 해주실지 기대도 되고 사실 궁금하니까 이따가 여러분들 함께 즐기도록 하시죠. 아, 근데 맛있다.
맛있어.
맛있어.
응, 진짜 맛있어.
가격 대비 너무 좋은데? 여러분, 이거 만 이천이백 원이래요. 만 이천이백 원. 지금 여기 포차천국의 신메뉴 두 개거든요. 광장시장 육회물회입니다. 페스츄리 페퍼로니 피자입니다. 예, 육회물회 한번 제가 한번 비벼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진짜 맛있어. 이거 페퍼로니
간이 너무 잘 맞고 강력 추천합니다. 한번 진짜
저도 한번 먹어보, 먹어보겠습니다.
드셔보세요. 제가 오늘 건대 포차천국 처음 와봤거든요. 우리 대학생이나 일반인들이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가격인 것 같고, 인테리어도 지금 젊은 취향에 딱 맞게끔 해놔가지고, 예, 여러분 이제 이벤트 시간이 다 돼가지고요. 한번 제가 올라가서 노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혹시 여기 이십 대 분들도 계신가요? 아, 계시네요, 계시네요. 카메라가 좀 많이 보이시죠? 저희가 오늘 포차천국에서 이제 이벤트를 진행을 할 건데 노래를 이제 맞춰주시면 되고, 그리고 노래 맞춰주신 다음에 노래를 한번 쭉 틀어드릴 거예요. 그 노래를 열심히 불러주시는 분들은 서비스가 나갈 예정입니다. 정답!
에스지 워너비 Timeless.
정답입니다. 사장님, 여기 서비스. 정답! 정답! 아, 여기 끝났어요. 정답! 정답입니다. 아, 여기도 서비스. 자, 그럼 이제 저희 한 곡 더 있는데 요 노래는 제가 개인적으로 더 애정하기도 하는 노래예요. 그래서 요것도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정답! 오, 정답! 와, 어렵다.
언제라도 내 편이 돼준 너 고마운 줄 모르고 철없이 난 멋대로 한 거 용서할 순 없니. 이 바보야 진짜 아니야. 아직도 나를 너를 가진 사람 나밖에 없는데 제발 떠나가지 마. 너 하나만 사랑하는데 이대로 나를 두고 가지 마. 나를 버리지 마. 그냥 날 안아줘. 다시 사랑하게 돌아와. 놀라셨죠? 네! 제 얼굴 이렇게 보신 분들 좀 있어요? 아, 슈가맨에서 혹시 저랑 뭐 궁금한 거 있으신 분? 좀 여자분.
잠실동에서 온 백신혜라고 합니다. 혹시 응급실 실러 가신 적 있나요?
제가 예전에 술병 나가지고 밤에 진짜 떼굴떼굴 구르다가 응급실에 한번 간 적이 있습니다. 네, 진짜 있어요. 응급실 홍보대사도 하고 그랬어요. 응급실 네, 공익 광고도 찍고 막 그랬었거든요. 인터뷰 했으니까 서비스 드리니까 뭐 드시고 싶어요?
매콤한 거, 요거트 아이스크림, 매콤한 아이스크림.
매콤한 거? 네, 매콤한 요거트 아이스크림 백신혜님, 네, 감사합니다. 네. 한 팀만 더 불러보겠습니다. 네. 예, 여기 예, 여, 숙녀 두 분. 아까 저기 응급실 나오자마자 맞추셨는데 네.
쾌걸춘향 보면서 커가지고 응급실 진짜 좋아하는 노래. 사실은 저희 테이블에 뮤비 주인공? 주인공이 있어요. 그거 아니야?
오늘 여기 오자고 해서 그런 건 얘기 안 해줬어요.
내가 나온다는 걸 알고 제가 나온.
근데 너무 평소랑 다르게 꾸미고 나왔더라고요.
아.
안녕하세요. 저는 이봄이라고 합니다.
네. 저희 뮤비의 여자 주인공이신데 몰래 친구들을 이렇게 데리고 왔어요.
진짜 몰랐어. 제가 이지님 얼굴은 잘 몰랐어. 갑자기 노래를 하시길래 어, 그냥 노래 잘하는 사람인가 했는데 목소리 그 사비에서 너무 어? 그분이다. 그래서
아, 응급실 한 소절 할 수 있을까요? 네.
이 바보야 진짜 아니야. 아니야. 아직도 나를 그렇게 몰라.
네. 제가 신곡이 나오거든요. 여러분들 주위에 좀 퍼뜨려 주시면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. 최선을 다해서 신곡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
할 말이 많은데 한마디도 못했어. 그저 바라보다가 목이 메였었어. 눈물이 차올라 뒷모습이 흐리고 다시 눈물이 흐르면 내게서 멀어지네. 이젠 보내줘야 하는데 내 맘은 그렇지 못해서 기억 속에 너를 붙잡고 시간 속에 갇힌다. 너의 시간이 날 밀어내고 내 이름도 지울까봐 쏟아진 네 눈물이 마를 때까지 안 된다고 소리쳐보고 소리쳐봐도 닿지 않는 나의 멜로디, 보낼 수 없는 나의 사랑. I'm still in love with you.
어느덧 시간은 흐르고 아직 난 널 잊지 못하고 정말 보내줘야 하는데 다시 시간 속에 갇힌다. 멀어져가는 그 뒷모습에 쏟아지던 내 눈물이 이별에 멈춰버린 기억 저편에 흩어진다. 소리쳐보고 널 불러봐도 닿지 않는 나의 멜로디, 보낼 수 없는 나의 사랑. I'm still in love with you. 기억에 머물다가 내 사랑 슬픈 멜로디.
감사합니다. 네. 네, 오늘 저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셨나요? 사실 좀 몰래카메라처럼 갑자기 등장하는 거라서 걱정도 했습니다. 근데 너무나 많이 이렇게 호응해 주셔가지고 뜻깊은 시간이었고요. 제 신곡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건대 포차천국에서 자리를 이렇게 제공해 주셔가지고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었는데요. 여러분들도 한번 포차천국 오셔가지고 좋은 시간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저는 너무 힘들어서 맥주 한잔 먹고 사라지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건배. 네.